이 핵심 인사들인데요. 서울중앙지검 일 차장 검사로 그 나병훈 서울 남부지검 부부장 검사가 자리를 옮겼죠. 근데 나병훈 검사를 비롯해가지고 각 검찰청에서 인권보호 업무를 맡아왔던 인권감독관들이 요직에 발탁이 되었다라는 게 핵심이었습니다. 다만 또 아쉬움이 남는 핵심도 있었죠. 그 월성원전 일 호기 이 경제성 평가 조작 의혹 수사를 담당하고 있는 이상현 대전지검 형사 오 부장, 그리고 이제 또 저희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출국금지 의혹 관련해가지고 수사를 하고 있었던 이정섭 수원지검 형사 삼 부장, 그들의 경우에도 이제 자리를 지켰다라는 게 좀 많이 아쉬운 점이었습니다. 검언유착 사건에서도 이제 한동훈의 그 무혐의 처분 결재를 주장했던 해당 수사팀의 그 변필건 형사 일 부장, 이 사람도 또 유임이 되었다라고 하죠. 그러니까 이 부분은 좀 다소 기분이 좋지 않은 소식이었습니다. 임은정 감찰정책연구관의 경우도 유임이 되었다라는 소식이었는데, 물론 이제 유임 소식 딱 듣고 나서 놀라셨던 분들도 있을 겁니다. 어, 왜 유임만 시켰어? 왜 승진 안 시켰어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었을 텐데 기쁜 소식은 따로 있었죠. 임은정 검사를 감찰정책연구관과 동시에 서울중앙지검 검사로 그 겸임 발령을 하면서 아, 드디어 이제 임은정 검사에게도 수사 권한이 부여가 되었다라는 거죠. 법무부는 이제 감찰 업무의 효율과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검찰청법 제십오 조에 따라서 이 겸임 발령 조치를 했다라고 합니다. 이제 드디어 이 감찰 사건과 관련해서 본격적으로 수사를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이 기다렸던 일이죠. 뭐 앞서 이야기되었던 이 대검 감찰과장으로 승진이 없어가지고 아쉬운 부분은 분명 있었겠지만, 본래 임은정 검사가 감찰정책연구관으로 갔는데도 불구하고 제 역할인 감찰 자체를 할 수가 있는 그 수사 권한이 없었고, 그 수사권을 받기 위해서 직무대리 발령을 받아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마저도 저기 해당 권한을 쥐고 있는 윤석열 검찰총장에 의해서 직무대리 발령을 못 받았죠. 그래서 지금까지 윤석열이 막아세우면서 감찰을 끝끝내 하지 못했던 것인데, 이제 임은정 검사는 마음 놓고 할 수 있게 된 겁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밖으로는 공수처가 이 검찰을 견제하면서 검찰 내부에서도 임은정 검사가 탄탄히 그 개혁의 성과를 이뤄내줄 것으로 보여지죠. 제도적인 환경의 개선과 더불어서 이 검찰 개혁이 하나둘 차차 이뤄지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윤석열 검찰의 반발이 심한 상황이라 이 조직의 안정성을 되찾지 못하던 중이었죠. 근데 이제 임은정 검사가 감찰을 통한 조직 내 개혁에도 드디어 이 힘을 쓰게 되면 윤석열 검찰의 검찰 완벽장악 그 시나리오, 그러니까 검찰의 윤석열 두목님의 사조직화 꿈은 이제 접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. 하지만 좀 전에 말씀드린 바처럼 주요 수사팀 중에서 특히 정부를 겨냥해서 정치적 수사를 이어가고 있는 수사팀들도 유임이 되는 그 안타까운 상황도 발생을 하긴 했지만, 기존의 인사기조를 변경하지 않고 확실한 명분과 절차를 따르는 모습은 역시 민주정부, 역시 촛불정부다라고 말할 만하다 생각합니다. 임은정 검사가 이제 직접 피의자 입건과 수사 진행 및 공소장 작성을 시작하면서 검찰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실질적인 수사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된다면 정말 검찰 내 조직을 안팎으로 개선시킬 수 있는 그림이 확실히 그려질 것이고 이것이 이제 실행으로 바로 옮겨질 텐데, 그렇다면 또 여기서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은 그럼 가장 첫 번째로 어떤 감찰을 진행할 것이냐, 어떤 그림을 먼저 그릴 것이냐, 그런 것도 많은 의구심이 쌓일 수밖에 없죠. 뭐 현재까지 진행 중이던 게 있지 않습니까? 한명숙 전 총리 수사팀에 대한 위증 강요와 강압수사, 그 의혹과 관련된 그 감찰을 임은정 검사가 이미 맡고 있었고, 임은정 검사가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지난 그 자신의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소식을 전해왔던 것처럼 이에 대한 서류를 전부 다 이제 정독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니까 아마 해당 수사를 먼저 본격화시키고 이에 대한 성과까지 조만간 바로 나오지 않을까 하는 희망적인 전망도 그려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것부터 이제 시작이겠죠. 아무튼 임은정 검사가 검찰개혁에 정말 이 든든한 힘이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. 자, 뭐 이 밖에도 또 법무부가 검찰개혁 업무에 대한 문제가 흔들림 없이 추진이 될 수 있도록 임은정 검사뿐만 아니라 사실 이 법무부 검찰개혁 티에프를, 태스크포스 팀을 이제 구성을 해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의 지침대로 이 검찰이 스스로 개혁에 동참할 수 있는 길까지도 이제 확보를 한 것으로 보여지는 뭐 아주 전 적절한 인사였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몇몇 부분도 굉장히 아쉬운 부분도 분명히 있었죠. 있었지만 그럼에도 이러한 성과들은 인정해줄 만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아무튼 법무부는 올해 이제 윤석열 임기가 끝나고 새 총장이 임명되고 난 뒤에 대규모 인사를 예정하고 그 최소한의 어떤 전보 인사를 단행한 거라고 하니까 이번 인사가 모든 게 마음에 드는 것은 아니겠지만 적어도 이제 임은정 검사에게 수사 권한을 준 것만으로 큰 일을 해냈다, 이렇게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임은정 검사가 감찰 업무를 수행할 수 없도록 윤석열이 직접 나서가지고 막아세워왔던 모습과 인사가 있기도 전에 임은정 검사가 뭐 감찰과장으로 승진을 할 거다, 뭐 그렇게 단독 보도를 내면서 막 친정권 인사가 들어선다, 친조국 인사가 감찰과장으로 올라선다, 그렇게 조선일보가 프레임 씌울 때부터 아, 내가 정말 많이 두렵구나. 그들의 두려움이 우리는 느껴졌었죠. 이번 인사로 인해서 그들이 정말 큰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윤석열 본인도 남은 임기까지 정말 순탄하게 이 검찰에 남아있을 생각은 접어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